예쁘게 앉아요. 예쁘게 앉아서 자, 해볼까요? 임레 찬양하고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우리 세원이, 우리 세원이가 저번 주부터 이게 입에다 뭐 안 난다고 약속하더니 안 놓고 있어요. 정말 착하고 잘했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 시간 사도신경 하심으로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앞에 사도신경 할 때 좀 천천히 읽겠습니다. 아는 사람들은 눈 감고 외우고 모르는 사람들은 앞에 보고 천천히 읽읍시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오 장입니다. 힘차고 크게 불러봅시다. 예수께로 가면 시작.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기도할까요? 종이접기 그만하고 기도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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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감고 옆에 사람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자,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손을 모으게 하여 주시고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게 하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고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성령님을 이 시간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에 더 많은 지도자들이 나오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이들 머릿속에 손을 얹으셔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의 인도자가 될 줄 믿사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어, 오늘은 우리 전도사님이 어, 피치 못한 사정으로 음, 안 계셔서 어, 제가 다음 주에 보고 드릴게요. 다음 주에 보고 드릴게요. 자, 자, 오늘 말씀 볼까요? 말씀 봅시다. 말씀. 자, 말씀 봅시다. 아니요, 그건 오늘 건 틀어주지 마시고요. 신명기 이십팔 장 열어주세요. 자, 성경 없는 친구들은 성경을 찾으세요. 성경 가져오세요. 신명기 이십팔 장을 찾으세요. 신명기, 신명기 이십팔 장을 찾으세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신명기 이십팔 장. 자, 신명기 이십팔 장.
신명기를 찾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 속에 다섯 번째 성경에 있네.
집이 없어요.
현이야, 빨리 와. 별이하고 현이는 다음 주부터 예배 좀 안 늦었으면 좋겠네. 자, 신명기 이십팔 장을 찾으세요. 신명기. 자, 신명기는 누가 썼다고요? 누가요?
오세!
모세?
오세!
아, 모세가 썼대요.
몇 절이요?
신명기 전체를 볼 겁니다. 전체를 볼 겁니다. 신명기 전체 볼 겁니다. 신명기를 빨리 찾으세요. 여기 뭐라고요?
신명기 이십팔 장 몇 절이요?
어, 일 절부터 볼 겁니다. 자, 앞에 보십시오. 자, 자, 일 절. 자, 일 절 읽을 사람. 자, 우리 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새겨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자, 일 절 여기 두 명, 이 절 같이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자, 그 뒤에 별이 삼 절 시작.
그래서도
자, 그 뒤에 사 절 시작.
내 몸과 자녀와 네 토지의 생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와 새끼가 복을
그 뒤에 오 절 시작. 자, 그 다음에 육 절 시작. 시작. 자, 그 뒤에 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임한 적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어 놓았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자, 여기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자, 그 다음 시작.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의 새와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심이라. 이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한 것을
자, 그 다음에 십 절 시작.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자, 동문서주의 십일 절 시작.
맹세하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게 땅에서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모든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그 뒤에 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다솔아, 선생님 옆에 있으 십삼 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머리가 되고 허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네 발이 아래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이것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그 다음 십사 절 시작. 십사 절 내가 오늘 시작. 크게. 그 다음 십오 절 시작.
내게 만일
앞에 있어요, 앞에. 시작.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모든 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십육 절 시작. 십칠 절 시작.
또 네 광주리와 또 방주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십칠 절 뒤에 시작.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 다음 시작.
네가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그 다음 이십 절.
대답을 하여 그 이름으로 네 선한 토지에 여호와께서 저주하고
흉망과 책망을 내리라 망하며 속히. 다소리 이십일 절. 아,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네 몸을 영영이 들게 하사 너가 들어간 차지할 땅에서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기 그 다음에 이십이 절.
그 다음에 이십삼 절 시작.
네 머리 위에 흥나는 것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쉬리 될 것이며.
자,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자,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자, 일 절 다시 보여주세요. 일 절. 자, 일 절. 일 절 다시 보여주세요. 자, 퀴즈 드리겠습니다. 퀴즈. 맞힌 사람에게 제가 달란트를 드릴게요. 지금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었는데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뭐였을까요? 뭘? 아, 몰라요. 어? 아, 짐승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명령!
복! 자, 복도 있고, 다 복이 있고, 또, 또 뭐 있을까요? 자, 이 절, 이 절 펴보죠, 벌써 이 절. 다음. 자, 그 다음, 오 절 볼까요? 여기 보면, 보시면, 어, 다시 일, 봐봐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다. 일 절 다시 볼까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을 다 지켜 행하면, 행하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 부모님들이, 어, 잔소리라고 하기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아주 이쁘게, 이쁘게 얘기하지 않아요? 엄마, 엄마 아빠들이? 그죠? 이야기를 하면, 그걸 다 지켜 행하면, 다 지켜 행하면, 부모님들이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좋아하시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말을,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내가 명령하는 모든 것을 지켜 행하면 어떤 결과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는
우리나라, 우리 세계 제일 등의 나라가 어디예요?
우리나라.
아니요. 미국이죠. 그거는 엄연한 사실이에요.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힘이 있고 가장 힘이 있는 나라예요. 근데 그 나라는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예요. 어떤 연중 행사가 있으면 먼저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도 있고, 그리고 그래서 오, 오죽하면 oh my God이라 그러겠어요.
Oh my God이 최대의 욕이자 최고의 칭찬이에요. 욕할 때도 oh my God을 해요. 실제로. 심지어 욕할 때도 하나님을 나타낸다니까요. 근데 제가 조용, 조용! 여기 봐요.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보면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들어가도 들에서도 복을 받고 또 쭉 보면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이게 뭐냐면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서 순종하면 내가 너에게 이러한 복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복을 주겠다. 다 그 얘기밖에 없어요. 네가 뭐 하면 순종하면 순종하면 내가 너에게 다 해줄 거야. 다 해줄 거야. 순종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라고 했으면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복을 주신다고요. 그 복을 주셔서 어떻게 한다고요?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거라고요. 단, 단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켜 행하면 다 해주실 거야 했는데 쭉 넘겨보실래요?
안 지키면 어찌고 안 지키면 저주를 내린다.
자, 잠깐만 위로.
아까는 아 아까 새끼도 많이 나.
자, 십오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이쪽. 자, 이쪽 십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봐봐요. 아까 십, 우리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에 어떻게 했어요? 지켜 행하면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여기서도 복을 받고 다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단 어떻게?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규례를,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한다 그랬어요. 모든 저주가. 하나님께서 원래 복을 주시는 분일까요? 저주를 주시는 분일까요? 원래 복을 주시길 원해요. 복을. 여러분의 부모님이 서원이 엄마가 우리 서원이에게 좋은 걸 주고 싶을까? 아니면 나쁜 걸 주고 싶을까? 아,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실 거예요.
우리 동준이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자, 여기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는 사람.
네, 친구 친구들 크리스마스 선물을 매로 받는데요.
자, 그러면 너 목 아프겠다. 자, 그러면 쉿, 쉿. 자, 봐봐요. 잘 들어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선물을 좋은 거를 받기를 원해요? 그냥 안 좋은 걸 받기를 원해요? 좋은 거 받기를 원하죠? 그죠? 하나님도 봐봐요. 손 내려요. 하나님도 하물며 인간의 우리 사람도 내 자식에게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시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안 좋은 걸 주고, 주고 싶을까요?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우리 사람이 어떻게 하면 순종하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명령과 규례를 지켜서 행하면 좋은 걸 주신대요. 이 말씀 잘 기억해요. 여러분도 오늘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과의 관계를 잘 생각을 해봐요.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잘 행하면 부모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실 거예요. 근데 똑같아요. 하나님도 그러실 거란 말이지. 근데 반대로 부모님이 이거 하라 그러면 저거 하는 청개구리 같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돼요? 안 주신다는 거지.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이세요. 너희 여러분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서 행하면 분명히 좋은 걸로 보답해 주실 거고, 그렇지 않으면 제 차마 제 입으로는 말을 못하겠네. 성경대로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평생에 여러분의 평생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여러분의 평생에 어떻게 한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고 따르면 여러분의 앞날, 여러분의 자 어른이 돼가지고 커가지고 성인이 돼서는 정말 멋진 모습으로 클 겁니다. 정말 마음이 예쁘고 멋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아이들이 될 거예요. 믿음의 사, 성인들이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연말이 되고 내년에 이제 한 학년이 되고 점점 점점 올라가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 잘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잘 따르는 아이들을 보면 정말 보기 흐뭇합니다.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고등부가 되고 청도부가 되고 성인이 될 때 혹시나 제가 여러분을 계속 본다면 정말 멋진 친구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따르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알겠죠? 음. 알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믿고 따르고 순종하자 그랬죠? 윤희야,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신명기의 말씀처럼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 규례와 명령을 지켜서 행하면 우리에게 한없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 친구들이 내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평생에 그리스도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의 중심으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인생의 왕좌에 내 그리스도를 가장 높은 곳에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봉헌하는 시간 가질까요? 나를 드려요. 나를 드려요 기쁨으로. 내가 가진 건 너무 작지만 나를 드려요 기쁨으로 주님께 드려요. 강하신 주 능력의 주 날 사용하시네. 강하신 주 능력의 주 큰 일을 행하시네. 자, 이태정 선생님 나오셔서 헌금 위해서 기도해 줄게요. 쉿, 조용. 두 손 모으고 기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또 건강히 아침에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를 돌아보면 저희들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 저희의 죄들을 모두 용서하여 주세요. 어, 주님, 아이들이 어, 주님의 탄생일을 축하드리기 위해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 것들이 어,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천천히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혹시 이번 주 생일자 하게 되어 있나요? 생일자 있나요? 생일자.
야, 난 칠월이야.
자, 생일자 나오세요. 혼자예요? 혼자예요? 빨리 와요, 수인이. 아, 아니에요? 그러면 열심히 노래 불러주세요. 다 같이 축하송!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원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자.